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제가 제 채널을 보면서 고민을 해봤어요. 한번 왜 구독자 수가 늘지 않지? 내게 그렇게 재미가 없나? 할 수 있죠. 뭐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왜 재미가 없지? 난 내 영상이 너무 재밌는데? 아니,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똑같이 해야 되나? 나는 다른 사람들과 전혀 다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정말 재밌죠? 그치? 솔직히 다른 사람들 거 보면 재밌어. 근데 내 영상도 만만치 않게 난 재밌다고 생각하는데? 재밌네. 스폰지밥 그리고 <laughs> 고양이 그리고 어? 그 정도 그릴 줄 알면 정말 재밌는 건데? 넌 그게 재밌었어? 진짜 난 내가 봤을 땐 진짜 재미없었어. 아니, 그게 재미가 없었다고? 엄청 재밌었는데 진짜? 아니, 왜 스폰지밥 그렇게 그릴 수 있어? 누가 보면? 못 그려. 나니까 그릴 수 있는 거지. 고양이 너 그렇게 그리려면 너 절대 못 그릴걸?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발로 그려도 그것보다 잘 그릴 것 같아. 진짜 내가 느끼는 건데 너 진짜 그림 소질이 없어. 진짜 소질이 없어 그냥. 너 그림에 소질이 없다니까? 근데 내 그림은, 여러분들, 제 그림은 느낌으로 그리는 겁니다. 이 머릿속에 있는 그걸 바로 꺼내서 이렇게 물 흐르듯이 가는 거지. 막 이렇게 막 가는 거지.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산도 넘어가 봤다가 어? 막 물도 막 헤엄쳐서 가봤다가 이런 느낌이지. 뭐 앞에 뭐가 막혀 있다고 해서 나는 그걸 못 가는 게 아니라 나는 그걸 뚫고 가는 거지. 그렇죠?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 구독자 수를 늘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내가 막 개인기 같은 게 없나? 이렇게 하고 뭐 휴지라도 내가 이렇게 뜯어서 뭐 종이라도 접어야 되나? 한번 접어볼까 한번? 이렇게 하고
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.
순식간에 비행기 하나 이렇게 접고, 어? 비행기 잘 날아가고, 어? 이 정도가 돼야지 사람이 물 흐르듯이 어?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예? 그러니까 제발 한번 그 구독 한번 눌러보고, 어? 댓글 한번 써보고. 와, 나 진짜 댓글 한번 20개 이상 써주면 와, 그 답변 다 하는데 엄청 힘들겠지? 댓글이 많이 생기면 별로 안 좋아. 아니 근데 구독자가 한 50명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? 아니지. 구독자 50명이 생기면은 뭐돼? 내가 그 관리를 하기가 엄청 어려울 거야. 다른 사람들 막 몇만 명 있는 사람들 보면은 항상 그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머리 아프다 했단 말이야. 구독도 하지 마. 구독도 하지 말고 댓글도 쓰지 마요. 한번 괜찮은 것 같은데? 조회수로만 먹고 사는 거지. 구독자도 한 명도 없고 댓글도 하나도 없는데 계속 계속해서 컨텐츠가 나온다. 야, 구독하지 말고 댓글도 달지 마요. 존나 멋있어 진짜. 난 다른 사람들과 다른 길 가겠어. 이 정도는 돼야지. 어? 그리고 내가 또 연기 하나는 또 잘하는 것 같은데 연기를 한번 해볼까? 연기를 한 그런 컨텐츠? 너만 깨끗하다고. 오, 연기. 그렇지, 이 정도 연기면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? 4달러. 오, 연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? 4달러 연기도 괜찮고. 뭐 이 정도면 됐으니까 뭐 다들 제 그 뜻은 다 이해하신 걸로 저는 보겠습니다. 예, 한번 해보자고요. 보자고. 끝까지 나는 볼 거야. 100명 되기 전까지.